저는 일요일 아침 회사에 왔고요. 영도가 저를 이미 봤습니다. 오늘은 제 차가 공장에, 제 차가 공장에 들어올 때 영도가 어떤 반응 보이는지 한번 지켜볼게요. 이제 영도 집 앞에 카메라 설치하고 제 차가 이제 들어올 겁니다. 그때 영도가 어떤 반응 보이는지 볼게요. 영도, 영도. 물 먹는 소리 들리죠? 시원한 물 한 잔 떠다 놔야죠, 영도한테. 시원한 냉수 한 잔 떠놓고 이제 또 영도 데리러 갈 준비해야죠. 자, 우리 영도 풀어주러 가볼까요, 이제? 또 현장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 현장 문 닫고. 손 많이 갑니다, 오면. 할 일도 많고. 자, 드디어 영도가 풀려나올 시간이 왔습니다. 가자. 제자리에서 맴도는 건 왜 그러는 걸까요?